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삼부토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처음 태어날 때부터 강력하게 상승을 하면서 태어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 같죠? 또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상한가 같죠? 이십사 점 칠사 퍼센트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좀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한 방, 두 방, 그 다음에 연타로 세 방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어, 요때 뭐라 그랬어요? 이때 처음으로 이제 내가 오일선에서 맥점을 잡을 건지 또는 십일선에서 맥점을 잡을 건지 이십일선에서 맥점을 잡을 건지 여기서 정하시라 그랬죠. 근데 가장 좋은 것은 어, 분할 매수로 이렇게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이제 이 돈이 많으신 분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이 이제 조금뿐이 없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어, 내가 오일선에서 맥점을 잡을 건지 십일선에서 맥점을 잡을 건지 그거를 좀 결정을 해줘야 돼요. 어, 그래야지 여기서 음, 만약에 이제 백만 원뿐이 없다. 그럼 요 백만 원을 여기서 오일선 아니면 십일선에 몰빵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도 이제 뭐 주식이라는 게 백 퍼센트는 없지만은, 그죠? 또 잘 맞아 돌아가요. 웬만하면은 잘 맞아 돌아가기 때문에 어, 다 조금이라도 다 수익을 나오게 되죠. 요, 요소 샀어도, 그죠? 요소 이렇게 수익 나고 또 요 조금 더 기다렸으면 또 더 크게 먹을 수 있었고, 또 십일선까지는 오진 않았지만은 요 근처까지 왔죠. 근처까지 왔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실, 실, 실전에서는 어, 이걸 이제 삼일선이라 그러죠. 요, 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삼일선이라고 하는데 오일선까지 안 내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까지 안 내려오고 이렇게 공중에 떠 있다가 바로 훅 날아가 버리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실수했을 때 좀 손실이 이제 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오일선을 강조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일, 웬만하면 이제 어 오일선 안으로 좀 파고들 때, 어 그때가 아주 좋은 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보자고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첫 번째 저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중간 고점을 만들죠. 그리고 다시 한번 저점을 차곡차곡 저점을 올려요. 저점을 차곡차곡 올리다가 그래서 전고 돌파. 요거는 이제, 어 사실상 이제 눌림을 좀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음봉이 하나씩만 이렇게, 음봉이 하나씩만 이렇게 붙어주면은 이게 진짜 눌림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가, 실전에서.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돌파를 하고 또 여기서 내가 하락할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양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유턴으로 돌린다 그랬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했다가 상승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락하고 다시 유턴으로 돌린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유턴으로 돌리면서 또 다음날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이 보여주면은 슈팅까지 한번 이렇게 노려볼 수 있는 거. 항상 이제 이렇게 유턴한다 해서 슈팅하고 이렇게 그건 아닙니다. 안, 이렇게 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려야, 우리가 이렇게 맥점을 노려야 되는 곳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첫 번째, 첫 번째 상승 후에 어, 오일선, 십일선 또는 이십일선 요런 데서 분할 매수 요런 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인산가. 네, 인산가 보시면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상승하는 거 따라 들어가지 마라. 그죠? 따라 들어갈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자고요. 이십구 점 칠칠 퍼센트, 그죠? 근데 이십팔 퍼센트에서 종가가 마감해서 상한가는 안 됐어요. 팔 퍼센트, 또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같죠. 그 다음에 또 십팔 퍼센트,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또 팔 퍼센트 이렇게 계속해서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연, 연타로 계속 상승을 시켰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드디어 첫 번째 음봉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맥, 이거는 이제 떨어지면은 그때 맥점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어, 지금 여기 요런 데서 이제 맥점이 되는 것이죠. 그죠? 오일선을 밑으로 빠졌으니까. 근데 이제 거래량도 좀 봐줘야지. 그죠? 거래량도. 거래량이 지금 너무 좀 크게 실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크게 실렸을 때는 어, 거의 복불복, 그죠? 요런 이제 음봉으로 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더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바로 또 이렇게 뛰쳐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봉이 커졌을 때는 살짝 좀 조심하는 게 좋다. 뭐 연타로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거래량이 작아졌을 때, 이렇게 거래량이 어, 작아졌을 때 그때가 좀 안정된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어찌됐든 여기서 어, 맥점을 딱 잡았다. 그죠? 맥점을 잡았으면은 그건 참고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또 십일선까지 떨어진다. 여기서 또 분할 매수, 요, 요로 떨어진다. 여기서 분할 매수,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가는 것이죠. 예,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하는 애들은 쉽게 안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내가 첫 번째 이제 분할 매수를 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바로 수익 나면은 그냥 딱 팔고 나오면 바로 그냥 팔고 나오는 거죠. 뒤돌아보지도 말고. 그 너무 욕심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너무 욕심냈다가는, 그죠? 또 이렇게 밑으로 빠지게 된다고. 그럴, 그럴 경우에는 또 다시 십일선에서 잡는 거고. 이 쌍바닥에 이제 대부분의 이제 상승 종목들이 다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요. 이렇게. 다 똑같아. 세력들이 하는 짓거리가 다 똑같다고. <laughs> 근데 이제 참을성이 누가 있냐 없냐 그거죠. 이제 막 못 참고 이렇게 아 이거 언제 가냐 하고선 팔아치우면은 그때 바로 다음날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그런 인내심을 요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첫 번째 저점 그리고 또 두 번째 저점 이런 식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또 전고 돌파, 전고 돌파하면서 슈팅 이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 인산가 어, 요거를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좋다. 요렇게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여기서 조금 더 빠진다 그러면 맥점으로 한번 어, 이렇게 접근을 분할 매수로 한번 접근해 보는 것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광전자. 네, 광전자 보시면은 뭐 이 종목을 매수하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전체적인 이제, 어, 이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에서 맥점을 들어갔어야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십칠 점 구삼 퍼센트 또 십칠 퍼센트 이렇게 고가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조정이 오죠. 그죠? 저점, 저점, 그리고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니까 또 상승하지. 그러니까 다시 또 전고 돌파했잖아. 그러면 이 주식이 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다 상승을 하고 나면은 다시 또 돌려. 그죠? 바로 안 가. 이렇게 바로 갈 것 같아도 바로 안 간다고. 다시 또 돌려. 그러면 또 저점이 어디? 저점이 높아졌잖아. 그러니까 다시 또 전고 돌파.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떡하겠어? 여기서 또 저점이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저점이 높아지니까 여기서 다시 또 돌리잖아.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완성이 돼봐야 알겠지만은 이런 거는 좀 확률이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죠? 전고 돌파, 유턴, 전고 돌파, 유턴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은 이런 데 따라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내가 물리면은 너무 높, 너무 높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죽실나게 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노려야 되는 그런 곳은 바로 이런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자리. 처음 시작하는 이 단계, 그죠? 이런, 이런데. 그 여기서도 이십팔 점 구일 퍼센트 이렇게 또 상승하고, 여기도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갔잖아요. 여기는 이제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한번 이제 오일선이나 십일선 이런 데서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아우딘퓨쳐스. 네, 이 종목 이 상한가 갔는데 제가 왜 갖고 왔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새싹이에요. 새싹. 보세요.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그죠? 상한가 갔죠? 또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갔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수하면은 제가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 다, 그 다 물린다고 다. 여기는 이런 거는 그냥 선수들이, 그죠? 선수들이 단타 치는 이런 자리란 말이야. 이런 데서 백날 해봤자는 못 이겨. <laughs> 안 해, 아예. 안 해. 그러면은 어디서 해야 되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요런 이십일선에서 이런 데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음봉으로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 어떻게 돼요? 오일선이 쭉 올라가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어떤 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잖아. 그죠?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면은 어떤 거는 오일선까지 안, 안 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건 삼일선이라 그래. 삼일선. 이렇게 오일선까지 안 오는 애들은 또 하나의 지금 오일선을만 만들어 놔서 그러지 삼일선도 있다고. 삼일선도. 그러면 걔는 오일선까지 안 오고 삼일선까지만 왔다가 이렇게 반등해 버린다고. 그러면은 오일선에서 맥점을 잡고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거의 <laughs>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어, 이 참 이 삼일선이 좋기도 하지만은 여기서 더 떨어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삼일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고, 이제, 어, 좀 이제 뭐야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삼일선보다는 오일선이 더 좋다. 그죠? 이 뭐 삼일선까지 이렇게 왔다가 또 빠지지 않고 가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음봉으로 빠질 때 기다려라. 음봉으로 빠지고 나면은 이제 오일선이 올라가죠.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때 거래량이, 거래량이 줄어야 된다. 거래량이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야 돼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줄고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 그때 맥점을 잡는 것이죠.
꼭 이제 거래량이 크다 해서 뭐 불안정하긴 한데, 아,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십일선, 십일선까지 또 이렇게 빠지면 여기서 또 한번 분할 매수하고, 그래서 다시 반등하면 그때 수익 실현하고, 그죠? 아우딘퓨쳐스 오일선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분할 매수로 맥점을 잡아 들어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나무기술 상한가 같죠? 또 사 점 이육 퍼센트 상한가 같지? 연타로 상승했지. 그러니까 이런 게 좋은 거다 이거예요. 이게 에프엠이다. 근데 어, 꼬리가 좀, 좀 더 강력했으면 좋았겠죠. 강력했으면 좋았는데 조금, 조금 아쉽다. 그렇지만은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 연타로 날렸어. 그러면은 오일선까지 기다리라 그랬죠. 오일선까지 음봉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안 오죠? 안 오죠? 여기서 이런 데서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버릴 경우, 이렇게 상승해버리면은 요거는 삼일선이야. 삼일선. 이렇게 삼일선까지 보는 거라고. 또 그죠? 내려오죠? 슬슬 내려오죠? 근데 거래량이 조금 더 커졌어요. 또 한번 보니까 여기까지 떨어졌어. 그죠? 시가가 여기서 떨어졌잖아. 그러면 이런 데가 맥점이 될 수가 있다. 그죠? 여기가 맥점이 되는 거죠. 뭐 여기서 잡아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뭐 여기서 잡아도 어차피 여기까지 수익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잡아도 된다. 그럼 어찌됐든 여기서 잡았으면은 바로 수익 났잖아. 그죠? 여기까지 수익 났잖아. 얼마에? 거의 오 퍼센트 정도 챙길 수 있는 부분이었죠. 근데 너무 크게 먹으려고 하면은 이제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럼 또 내가 만약에 이제 분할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제 뭐 여기서 한번 샀다. 그죠? 여기서 한번 사면 또 여기서 한번 또 사주고. 그죠? 여기서 또 사는 거야. 그죠? 어떻게 됐어? 여기까지 중간 고점까지 엄청난 상승을 하죠? 십 퍼센트나 상승했어. 그죠? 여러분들. 옆집형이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겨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지겹고 <laughs> 또 에이 그냥 다른, 다른 방송이나 봐야겠다. <laughs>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가장 좋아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죠? 그 화려하고 그런 뭐 진짜 뭐 잘하시는 그런 분이 뭐 단타 기술을 그런 것들, 어, 아니 일반 사람이 하기에는 너무나도 힘들다. <laughs> 그죠? 일반 사람이 하기엔 너무나도 힘들어. 근데 이거는 뭐 초보자도 다, 다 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고, 그죠? 수익도 잘 나오고, 그죠? 그래서 이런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선, 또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이제 안 오면은 여기서 이십일선에서 살려고 기다린 사람은 안 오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안 오면 그냥 이렇게 상승해 버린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어 옆집 형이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오일선하고 십일선 요게 이제 가장 이제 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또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또 삼일선, 삼일선도 어 반등이 좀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제 저점이 좀 떨어지죠. 밑으로 저점이 떨어지다가 그죠? 여기서 반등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중간 고점이라고, 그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빠졌다가 지지라인 잡고 유턴하면은 다시 한번 전고 돌파, 슈팅 이렇게 나올 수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모헨즈. 어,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칠 점 사사 퍼센트 또 이십일 점 삼오 퍼센트 상한가는 아니에요. 상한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크게 상승을 두 번을 했다. 그죠? 거래량 증가한 거 보시고. 그럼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 오일선에서 잡겠다 하면은 이제 이런 데서 잡는 거죠. 그죠? 요런, 요런 데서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요런 데서 한번 수익 나는 거고. 그죠? 여기서도 수익 났지. 그 뭐 십일선에서 잡았다. 그러면은 또 여기까지 상한가 한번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여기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잡으면 돼. <laughs> 다 수익이야, 다 수익. <laughs> 물론 이제 어, 이거, 이거는 완성이 된 거니까, 그죠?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잖아요. 이건 완성된 차트니까 이제 보고선 너무나도 이, 어, 쉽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실전에서는 <laughs> 근데, 그죠? 쉽지가 않, 쉬운 것 같지만은 그렇게 쉽진 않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을 좀 봐야 돼요. 거래량을. 저 이렇게 지금 떨어지면서 이렇게 지금 실전에서 보니까 이게 아, 오일선까지 떨어지지 않잖아. 그죠? 떨어지지 않은 상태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삼일선이라고, 삼일선 이렇게 삼일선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는 거라고. 왜 요거는 위험하다라는 거. 삼일선은 위험해. 그지? 잘하시는 분만 해야 돼. 그럼 이제 초보자분들 이제 이런 데서 잡는 거죠. 초보자분들은. 그죠? 이런 데서 잡아버리는 거지 뭐. 그러고 나서 또 수익 나잖아. 그죠? 또 수익 나잖아. 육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여기서 또. 그리고 또 여기서 빠지면 또 십일선에서 여기서 또 잡고.
또 수익 나잖아. 그죠? 하락하면서도 수익 주잖아. 팔 퍼센트. 근데 또 분할 매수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할 매수로, 그죠? 여기서 또 상한가 들어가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전고 돌파했죠? 그러면은 다시 또 빠져서 여기서 지지라인 잡는다. 그럼 다시 유턴한다. 그럼 전고 돌파하면서 또 슈팅. 그죠? 다 똑같아. 다 똑같고, 어, 그다음 피델릭스. 어, 요 종목도 마찬가지죠. 상한가 같지, 상한가 같지, 상한가, 상한가, 연타, 저점, 그리고 전고 돌파. 또 여기서 지지라인 잡고 유턴하면은 또 한 번 전고 돌파하면서 슈팅. 그죠? 피델릭스. 네, 그리고 에스와이. 에스와이 보시면은 여기서 십오 퍼센트, 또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저점을 여기서 잡고 중간 고점 나왔지. 또 두 번째 저점. 저점이 점점 올라가잖아. 그럼 여기서 전고 돌파, 슈팅 할 수 있는, 어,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다 똑같잖아. 쌍바닥 나오잖아. 쌍바닥. 그죠? 쌍바닥 나오면서 전고 돌파. 똑같잖아. 이렇게. 그죠? 다 똑같지? 이렇게. 네.